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오늘은 매콤달콤한 청양고추 계란말이를 준비했어요. 맛나게 볼게요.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너무 좋은 오늘 청양고추 계란말이를 할 거예요. 계란 7개, 청양고추 4개, 또 매운 걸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 또 빼셔도 돼요. 부추 아주 조금 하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이제 계란을 깨줄게요. 계란을 깨놓고 야채를 썰고요. 청양고추를 둥글둥글하게 그냥 썰어주셔요. 아주 얇게 얇게 썰어주셔요. 부추는 그냥 듬성듬성 썰어주셔도 돼요. 가는 소금 수저코드를 조금 넣고요. 맛술, 계란 잡냄새가 없으라고 맛술 2수저 넣어주고요. 매콤하니 달달하니 매실 액기스 2수저 하고요. 후춧가루 톡톡 2번 넣어주고, 맛나게 구워봐야 돼요. 이제 기름을 이렇게 둘러주시고 팬에 불이 달궈지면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 해주세요. 익기도 전에 타니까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차분히 하셔요. 자, 좀 흐트러져 있어도 이렇게 마무리로 잘 틀을 잘 이렇게 잡아주셔요. 옆면도 좀 구워주시고. 계란말이는 좀 한 소끔 식은 다음에 썰어야지 안 그러면 부스러지거든요. 좀 식으라고 좀 놔둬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썰으셔요. 맛을 한번 볼까요? 청양이 들어가서 오히려 이 달걀말이가 좀 고소하니 맛있어요. 맛있네요. 그 매실 액기스가 들어가서 달달하니 매콤하니 고소하니 참 맛있네요. 자, 저렴한 달걀을 가지고 오늘은 또 기분 전환도 되고 또 맛있는 달걀말이를 해보았어요. 오늘 식탁에 함께 올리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 감사합니다.